블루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버스턴 가볼게요. 시작. 꼼짝, 꽁꽁 짝 했죠? 여자가 남자의 왼쪽으로 갈 거예요. 그러면 커트. 자, 막았어요. 자, 그대로 서서 밀어요. 밀고. 됐지요? 그 다음에 왼발 뒤로 가서 벌려요. 아웃사이드 스위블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자, 시작. 꼼짝, 꿍꿍짝, 커트, 밀고, 뒤로, 앞으로. 됐지요? 남자 발 설명 한번 해줘 볼게요. 옆으로 가볼게요. 옆으로. 자, 보세요. 열두 시. 몸은 그대로, 몸은 그대로. 열두 시 갔죠? 꿍짝. 했죠? 꿍꿍. 꿍꿍. 얘가 두 박이에요. 꿍꿍. 짝. 했죠? 가는 여자를 막아. 그래서 커트. 제가 오른발 체중 갔어요. 자, 앞에 보고 해줘 볼게요. 자, 열두 시 보고. 꿍, 짝, 꿍꿍, 꿍꿍, 두 박, 꿍꿍, 짝. 제가 오른발 체중, 그 다음에 커트. 여자 가는 여자 막았어요. 그 다음에 밀고 두 박 서 있어요. 두 박 서 있어요. 그 다음에 왼발이 뒤로, 어깨가 뒤로 가요. 오른발 앞으로 가요. 다시 한번. 자, 보세요. 꿍짝, 꿍꿍, 짝. 그 다음에 커트. 됐죠? 그 다음에 밀고, 여자 밀어요. 서서 밀어요. 그 다음에 이 왼발이 뒤로 가요. 뒤로 가면서 아웃사이드 스위블은 초급은 이 발이 뒤로 갔으면 좋겠어요. 뒤로. 왜? 여자가 안 돌아가요. 뒤로 갔죠? 그 다음에 앞으로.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자, 여기서 보여줘 볼게요. 자, 여기 한번 다시 가볼게요. 자, 시작. 꿍짝, 꽁꽁, 꽁꽁, 짝. 다시 한번. 시작. 꽁짝, 꽁꽁, 짝. 했죠? 그 다음에 커트. 가는 여자 막았어요. 여자를 밀어요. 왼발, 오른발 체중이에요. 됐죠? 그 다음에 뒤로 왼발 뒤로 가면서 여자 벌려요. 이 발을 서 있어도 돼요. 근데 초급은 뒤로 빠졌으면 좋겠어요. 왜 그러냐면 여자를 돌려야 하니까. 그리고 남자 시선은 앞에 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세워. 다시 천천히 또 한번 가볼게요. 시작. 꿍짝, 꿍꿍짝, 커트, 밀고, 뒤로 서요. 됐어요? 한 번만 더. 자, 요로 한번 가볼게요. 요로. 자, 시작. 꿍짝, 꿍꿍짝, 커트, 밀고, 아웃사이드, 스위블. 자, 요로 한번 가봐요. 자, 시작. 꽁짝, 꽁꽁짝, 꽁짝, 밀고, 아웃사이드, 스위블. 자, 요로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시작. 꽁짝, 꽁꽁짝, 커트, 밀고, 돌리고, 서요. 됐어요. 끝낼게요. 끝.